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2022년 6월 29일 코비엣TV 공포라디오입니다. 이 이야기는 거의 30년도 더 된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 저는 초등학생이었는데요. 대전에 거주 중이었습니다. 저희 동네에 진짜 오래된 흉가가 하나 있었습니다. 대문은 한쪽이 없이 부서져 있었고 마당에는 언제부터 방치되었는지 모를 부서진 가구와 쓰레기들이 버려져 있었습니다. 지금이야 흉가라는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그냥 버려져 있는 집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무성한 집이었습니다. 저 집에서 귀신이 나온다부터 시작해서 누가 죽었다 등등 출처를 알 수 없는 그저 자극적이고 무서운 소문들 뿐이었죠. 그 집은 제가 살던 집과 고작 30-40m 떨어진 거리였기 때문에 아직도 그 모습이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때가 해질 무렵쯤이었는데요. 엄마랑 손을 잡고 마트에서 장을 보고 돌아오고 있었는데 그 흉가 앞이 엄청 시끌시끌한 거예요. 동네 사람들도 막 몇 사람 나와 있고요. 그런데 제가 모르는 어떤 아줌마가 동네 형한테 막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이 못된 놈이 어디서 장난을 쳐도 그런 장난을 쳐. 애들이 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다고. 네가 들어가. 네가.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막 이러면서 그 형을 밀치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그 형은 막 울면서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빌고 있었습니다. 저는 무슨 영문인지 몰랐지만 울면서 혼나고 있는 그 형이 쌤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누가 봐도 좀 불량스러운 느낌의 무서운 형이었거든요. 그때는 중학교 형들이 엄청 커 보이고 할 때라 그렇게 울면서 비는 그 형의 모습이 엄청 인상적이었거든요. 아마 그때까지도 엄마는 무슨 영문인지 그걸 몰랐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서야 그날의 상황을 엄마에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날 그 일이 있기 한 달쯤 전이었나 봐요. 그 불량배 형이 동네 초등학생들한테 "야, 형이 저 안에서 물건을 잃어버렸거든? 들어가서 찾아오면 내가 너네한테 500원씩 줄게." 뭐 이런 식으로 꼬시면서 장난을 쳤나 봅니다. 당시 초등학생들에게 500원이면 나름 큰 돈이었거든요. 그치만 동네 아이들 대부분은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엔 무서운 소문들이 무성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이 형은 포기하지 않고 애들에게 장난을 걸었죠. 그러다가 아무것도 모르는 초등학생 저학년 꼬마 둘이 넙죽 그 흉가에 들어간 겁니다. 애초에 그 형은 500원을 줄 생각도 없었는데 말이죠. 그런데 그 흉가에 들어간 꼬마 둘이 한참이 지나도 나오지 않았고 그 형은 나 몰라라 하고 그냥 제 갈 길을 갔습니다. 하지만 늦게까지 애들이 돌아오지 않자 아이 엄마들이 애들을 찾으러 동네를 한참을 뒤지다가 그 흉가 앞에 덩그러니 서 있는 그 아이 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본 것인지 두 아이 모두가 벌벌 떨기만 하고 말을 하지 못하더래요. 마치 실어증에 걸린 것처럼요. 그렇게 말도 못하고 시름시름 앓다가 학교도 며칠째 못 나갔다고 합니다. 두 아이 모두가 같은 증상을 호소하자 동네 무당집에서 사람을 부른 거예요. 그러자 그 아이들을 보고 무당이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이거 어디서부터 먹은 귀신이야? 왜 애들 입을 그렇게 꼭 막고 있어? 이러면서 어디서 무슨 막대기 같은 걸 가져와서는 애들의 어깨와 목 주변을 막 때리더랍니다. 그러자 울음이 터진 아이들이 막 엄마, 엄마 이러고 말을 시작하더니 그날 일을 하나둘 설명하기 시작하더랍니다.
동네 형이 자기 물건 가져다 주면 500원 준다고 해서 골목에 그 낡은 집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방 안에서 누가 막 부르는 거.
그런데 한참 말을 하다 말고 그 애들이 어른들 어깨 뒤쪽을 보고 막 눈치를 슬금슬금 보더래요. 그래서 이야기를 듣던 그 무속인도 따라서 뒤를 한번 돌아보더니 갑자기 이러더랍니다. 이년이? 안 가고 거기서 뭐해? 저리 안 꺼져 이년아? 어디서 애들을 겁박하고 있어. 자, 저것들이 불렀단 거잖아. 눈치 보지 말고 이야기해봐. 그러자 아이들이 마저 설명하기를 집에 들어간 뒤에 형이 찾아달란 그 물건을 여기저기 뒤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부르더랍니다. 분명 그 소리는 친구도 같이 들었고요. 그러다가 그 둘 중 한 친구가 쿵 하면서 뒤로 그대로 드러눕더랍니다. 그리고 나선 바들바들 발작을 하는데 그 놀란 초등학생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친구에게 뛰어가서 왜 그래? 장난치지 마! 하며 흔드는데 그 순간 누가 뒤에서 톡톡 어깨를 건들더래요. 그래서 천천히 뒤를 돌아봤는데 조금 전까지 자기 입을 막고 있던 그 여자가 두 눈을 부릅뜨고 마주보고 있더랍니다. 그게 이 아이들의 마지막 기억이었대요. 그렇게 한바탕 그런 소동이 있고 나서 화가 잔뜩 난 그 아이 엄마가 동네 형이란 사람을 찾아가서 홧김에 너도 한번 들어가 보라며 때리고 흔들고 소동을 피우셨는데 그 모습을 저와 어머니가 마트 갔다 오면서 목격했던 것이죠. 그날 이후 철거 전까지 그 흉가는 누군가 출입문을 막아놨었고 소문을 듣고 몇몇 사람들이 이렇게 구경하겠다며 찾아왔지만 그 동네 반장이었나? 한 동네 어르신이 막 이렇게 소리치며 내쫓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건물은 사건 이후 1년 정도 방치되다가 철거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